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순차적으로 출연자들을 공개하면서 화제를 모으기 시작했던 MBN 우리들의 트로트는 9월 7일 밤 10시 20분 첫 방송 일정을 공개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홍보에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 공식 계정인 우리들의 트롯뉴스에 22명의 라인업을 공개한 이후에 3명의 MC와 출연진들을 한 명씩 공개를 해나가면서 홍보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예쁜 모습으로 대기실에서 찍은 한 장의 사진이 먼저 공개가 됐었습니다. 오늘 인스타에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사진이 하나 공개가 됐는데, 우리들의 트롯 타임머신 타고 경성여행 go 이런 타이틀로 새로운 의상인 예쁜 드레스를 입고 김나희, 강혜연, 허찬미 가수와 찍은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기존에 공개됐던 사진 속의 의상과는 새로운 의상이기 때문에 단체곡 무대를 꾸미는 의상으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가 솔로곡을 몇 곡 부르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체곡 무대나 듀엣 무대가 있어야만 전유진 가수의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전유진 가수가 개인 인스타에 오랜만에 편안한 모습으로 주말 나들이를 하는 사진을 2장 올렸습니다. 돌고래 티셔츠를 입고 찍은 편안한 모습의 사진인데, 이런 모습은 영락없는 고등학교 1학년 17살의 순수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건강관리를 잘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유진 가수의 다음 확정된 일정은 9월 3일 토요일 오후 6시 30분에 강원도 횡성에서 개최되는 횡성 호수길 가요제에 초청 가수로 무대를 펼칩니다. 이런 행사에 팬들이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전유진 가수에게도 큰 힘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